자, g4 렉스턴입니다. 아이고, 운전석 뒤쪽 문 쪽이 추돌로 인해서 좀 많이 함몰됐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사고가 좀 크지 않았나 이렇게 이제 판단하시는 분들 많은데, 아무래도 이제 뭐 사고가 아주 적다고 볼 수는 없겠죠. 어느 정도 적당한 충격이 있었으니까 그 정도 찌그러지겠죠. 저희가 판단했을 때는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데미지가 없습니다. 근데 문짝 외판으로 이제 찌그러짐이 좀 있으니까 어, 문짝은 당연히 교체를 해야 되겠고 앞문짝도 교체 들어갈 겁니다. 근데 골격을 주축으로 하고 있는 사이드 스텝 쪽은 데미지가 아예 없어요. 다행히 골격 데미지가 크게 없다. 대신에 이 가운데 네, 센터 필러라고 하는데요, B 필러라고 표현도 하죠. 이 문짝이 살짝 안으로 밀리면서 센터 필러도 살짝 아마 그 판금을 요소해야 될 정도의 찌그러짐은 좀 있을 것 같아요. 센터 필러도 아마 판금 작업을 저희가 당연히 깔끔하게 해야 되겠죠. 안쪽에서 한번 볼게요. 안쪽에서 보시면 유리 파편이 좀 튀어가지고 안으로 좀 들어온 게 있는데, 안에 도어 트림도 살짝 안으로 밀린 부분이 있습니다. 자, 보시죠. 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번 수리를 깔끔하게 한번 해서 다시 한번 새 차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렉스턴 화이트 에디션 모델 제가 시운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시운전을 지금 잠깐 하는 건 아니고요, 오랫동안 시운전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시운전 했던 느낌들을 전달해 드리고자 이렇게 제가 영상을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 차가 왜 이렇게 부드럽죠? <laughs> 굉장히 부드러워요. 제가 사고차는 아니었고 그냥 일반 정상적인 매입했던 중고차 g4 렉스턴도 제가 여러 대를 했었거든요. 걔들도 내가 시운전을 했었고, 걔들한테 받았던 느낌하고 지금 이 차를 운전하면서 받은 느낌하고는 좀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 일단 엔진에 대한 소음, 실내에서 내가 운행을 할 때 엔진에서 전달되는 그 소음에 대한 느낌이 이게 훨씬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지금 운행할 때 엑셀 페달을 밟았을 때 그때 이 반응하는 느낌 있잖아요, 이 차가. 거기에 대한 부드러움이 왜 이렇게 부드럽죠? 너무 부드럽다고 지금 느끼거든요. 이게 천 킬로미터밖에 안 된 새 차여서 그런 건가? 차 진짜 조용하고 좋다. 정숙성에 있어서는 모하비보다 낫다라는 느낌도 지금 들어요. 그리고 아시죠? 모하비는 조금 그 롤링 같은 게 주행 중에 있습니다. 근데 렉스턴은 롤링이 모하비보다 훨씬 덜하죠. 대형 suv 치고. 그런 안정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느낌이 훨씬 좀 좋고요. 운전하기도 되게 편하고 핸들링도 되게 가볍고, 디젤이지만 디젤에 대한 진동이라든지 거친 느낌이 거의 없다? 그런 느낌을 받아요 지금. 그냥 승용차 휘발유 차량 모는 듯한 느낌? 이렇게 말하면 진짜 안 믿기죠. 진짜예요. 안 믿으면 어쩔 수가 없는데 이제 비교를 하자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차 그림 뒷문 열린 것처럼 보이잖아요. 문 닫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문이 닫혀 있는데 센서가 지금 오작동해 가지고 간단한 문제인 것 같은데 이 부분 때문에 내일 공장으로 다시 재입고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떤 원인인지 파악해서 수리를 진행을 할 겁니다. 별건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거 아 내가 진짜 차박하려고 진짜 갖고 싶은 차인데 넓고 크고 진짜 가족들 데리고 놀러 다니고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정말 표현하고 싶은 내용은 내가 다 표현을 했다. 근데 이제 이걸 받아들이는 분들이 <laughs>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이게 관건인데, 일단 너무 좋다. 이게 신차급이지, 이런 느낌. 아이, 아우, 방지턱도 스무스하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강력 추천한다. 제 시운전의 소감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차는 g four 렉스턴 차량입니다. 이게 화이트 에디션이라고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간 모델인 거죠. 거의 신차급인 상태의 차량을 또 제가 이렇게 보험사 경매로 통해 가지고 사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거의 뭐 신차급인 상태라서 외내광 같은 경우 아주 깨끗합니다. 휠이라든지 타이어도 거의 새 거고요. 보시면 이게 어떻게 중고차야 싶을 정도로 정말 깨끗합니다. 한번 삥 한번 둘러볼게요. 어, 자세히 한번 보세요. 자, 그러면 이게 주행거리가 도대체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실내, 아우, 어우, 깨끗합니다. 자, 주행거리 도대체 얼마야? 천사백삼십팔 킬로미터. 새 차죠, 완전히 새 차. 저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 다 있고요. 투 채널입니다. 뒤쪽에도 하나 보이시죠? 실내는 블랙 계열로 이렇게 top ceiling이 되어 있습니다. 아우, 차 죽인다. 조수석 시트 조절할 수 있는 부분까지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요. 천사백 킬로미터라서 그런지 이렇게 비닐도 아직 안 뜯은 부분도 <laughs> 곳곳이 보입니다. 아, 깨끗해. 아, 깨끗해. 아, 깨끗해. 자, 트렁크 상태도 한번 볼게요. 짜자잔, 짠짠짠짠. 아, 전동 트렁크. 역시 에스유브이 그 짜세는 전동 트렁크죠, 그죠? 칠 인승 모델입니다. 칠 인승 모델. 비닐도 안 뜯었어요. 저 앞부분도 좌석도 앞으로 뉘어지고 차박하기 제일 좋은 차. 차박 유행이잖아요. 봄, 여름 되면 이제 차박하기 좋은 날씨가 되죠. 예. 화이트 에디션 모델에서 저는 매력적으로 느끼는 옵션이 뭐였냐면 노블레스급 이상부터 오토 홀드라는 기능이 있어요. 저 기능이 있고 없고가 차이가 차량에 운행하는 데 있어서 편리성에 있어서는 정말 큰 차이를 보이죠. 통풍 시트하고 열선 시트, 운전석하고 조수석 다 있고요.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차량의 스펙에 대해서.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제가 사고로 인한 보험사 경매로 인해서 취득을 해온 차량이고요. 사고가 어디 났었냐? 신차로 출고하자마자 운전석 앞문 그리고 뒷문 이 사이 꽝 하고 부딪힌 사고가 있었습니다. 문짝들이 좀 찌그러졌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매입을 해와서 이 문짝 두 개만 지금 교체를 저희가 했습니다. 문짝 두 개를 교체하는 과정 속에서 문짝과 문짝 사이에 기둥이 있습니다. 이 기둥이 여기서부터 이 아래까지 이거를 전문용어로 B필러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약간 찌그러짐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을 저희가 판금 작업을 했어요. 판금 작업을 해서 아주 깨끗하게 됐죠. 지금 보시면 도대체 어디를 수리했다는 거야? 아니, 수리한 데는 거의 없어요. B필러까지 심하게 다치고 그런 사고는 아니었고 문짝만 좀 찌그러지는 정도의 사고였기 때문에 문짝만 두 개를 교환한 게 핵심이었지 다른 부분은 전혀 손상된 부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 두 개만 단순 교환했고 보험 이력상으로는 한 건 이렇게 뜹니다. 저 사고로 인해서 현재 그 화이트 에디션 사륜구동이죠. 이 모델의 현재 가치, 중고 매매되는 단가, 신차가가 여기에 한 사천백만 원 정도에 출고가 됐거든요. 중고차 가격 시세상으로는 한 삼천사백, 삼백 이 전후 정도에 지금 현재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단순 교환 두 개 있는 이유로 도대체 이걸 얼마에 팔 건데, 저는 현재 무사고 차량 가격보다는 다소 싸야겠죠. 그래야 메리트가 있잖아요. 현재 무사고 단가보다 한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를 저렴하게 판매할 생각이에요. 제 기준에서는 삼사백만 원이면 이 차량 값어치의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가 할인된 금액이거든요. 그럼 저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분들은 에게 그거밖에 안 해? 아이고, 그거보다 얼마나 더 싸길 바라세요? <laughs> 오백만 원, 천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 싸려면 사고가 좀 더, 더 크게 났어야 돼요. 사고가 얼마만큼 작게 나고 크게 나냐에 따라서 차량의 감가상각, 값어치의 손상, 이런 부분에 대한 그 산정 기준이 달라집니다. 그 부분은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요. 근데 문짝 단순 교환 두 개만으로도 지금 삼사백만 원이 싸다? 아, 이것만으로도 솔직히 메리트예요. 그러면 문짝 수리는 잘 됐느냐? 아주 잘 됐습니다. 수리가 어떻게 잘 됐냐는 이제 단차 기준으로 이렇게 보는데요. 보십시오. 이 단차의 간격이라든지 벌어짐 현상, 이런 부분으로 제가 보는데 단차 아주 잘 나왔죠. 네, 사이드 스텝까지 보시면 잘 나왔습니다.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이 신차 상태에서도 원래 단차라는 게 조금씩은 있어요. 신차라고 완벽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 저희는 신차보다도 더 완벽하게, 사고가 있었고 교환이 있었으니까 더 꼼꼼하고 완벽하게 단차를 맞춰야 한다는 그런 신념으로 저희가 수리를 하다 보니까 단차는 기가 막히게 잘 났습니다. 자, 측면 쪽에서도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잘 나왔죠? 기가 막힙니다, 아주. 네. 그래서 이거 누가 봐도 그냥 어, 어디가 문짝이 교환했다는 얘기야, 이렇게 이제 의심할 정도로 어, 이거 교환된 데 없는 것 같은데, 이쪽은 신차 상태 그대로예요. 이쪽하고 비교를 한번 해드리려고 제가 온 거예요. 이 반대쪽은 교환된 데가 전혀 없습니다. 자, 신차 상태입니다, 여기는. 자, 보세요. 자, 측면에서도 한번 볼게요. 자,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저 단순 교환 두 개만으로 정상 시세 가격보다 삼사백만 원 저렴하다. 신차 구매 대비 거의 천만 원 이상이 저렴하다. 주행거리가 천 킬로미터 뿐이 안 됐다. 차 컨디션은 새 차다. 타이어부터 휠부터 외관, 그리고 또한 실내 상태 새 차예요, 새 차. 이런 부분 다 새 차다. 예. 아, 감성이 있죠. 아, 정말 깨끗합니다. 예, 여기에 메리트를 느끼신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엔진룸 한번 상태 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이거 쌍용 에이에스 그대로 다 남아 있어요. 문짝에 대한 문제점이 발생하면 그 부분은 저희가 에이에스를 해드릴 거고요. 나머지 이 엔진이라든지 라이트, 뭐 뒤쪽, 뭐 이런 사고하고 관련 없었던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다 문제점이 나중에 향후에 발생을 하면 그건 다 신차 에이에스 보장 받으시면 됩니다. 네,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거의 새 차잖아요. 보세요, 엔진룸. 지금 시동 켜져 있는 상태예요. 예. 이 앞쪽 같은 경우는 사고 난 게 전혀 없었으니까. 저희가 솔직히 요즘 좀 매매가 좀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요즘 경기가 좀 안 좋잖아요. 더군다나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지역이 부천이라는 이유 때문에 좋은 매물을 싸게 내놓으면은 허위 매물이라고 연락이 안 오고, 비싸게 내놓으면 어차피 부천이니까 연락이 안 오고. 아, 그래서 참 진짜 요즘 어떻게 이 진실성을 여러분들께 알릴 수 있을까 고민 같은 걸 정말 많이 하면서 제가 이렇게 영상에 리뷰를 남기고 있는데요. 어, 제 차니까 당연히 이렇게 리뷰를 남길 수가 있지, 제가 허위 매물을 하고 다른 사람 차를 이렇게 영상에 올릴 수는 없거든요. 이 번호판까지 공개하면서 그러면 저 고소당하잖아요. 그런 거 감수하면서까지 허위 매물을 저는 안 해요. 실질적으로 제 차니까, 그리고 진짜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고 완벽한 차니까 제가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 거거든요. 요즘 같은 시기에 부천 같은 경우는 지금 허위하는 친구들이 많이 물러났습니다. 워낙에 인식이 안 좋다 보니까 더 이상 장사가 잘 안 돼서 그런지 허위하는 친구들이 점점 없어지더라고요, 이쪽은. 근데 그 사람들이 잘못 해놓은 이 그 부천의 이미지, 그 이미지 때문에 현재 정상적으로 부천시장에 남아있는 저 같은 이렇게 업자분들은 피해를 좀 보고 있거든요. 대신에 그분들이 자기 차들이 잘 안 팔리니까 전국적으로 매장이 많잖아요. 수원, 뭐 어디 김포, 강남 많은데 그런 데보다 차 가격을 좀 싸게 내놔요. 왜? 빨리 팔기 위해서. 다른 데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손님들이 오는데 여기는 손님이 잘 안 오니까. 근데 안 오면 묶이면 묶일수록 손해가 크다 보니까 내 차 가격을 좀 더 다운시켜서라도 빨리 팔자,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업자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차 물건은 좋은 물건들이 많고 차 가격은 좀 저렴하게 된 차들이 많습니다. 이유 없이 터무니없이 그냥 싸게 내놓은 차들은 다 허위니까 그런 건 보지 마시고요. 예.
예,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요. 요 차는 제가 실매물이라는 거, 제 차량이라는 거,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을 책정을 해서 아주 저렴하게 지금 공급을 하고 있다는 것만 아시고, 어, 저 한번 믿고 이 차 한번 보러 오세요. 관심 있으시면 어, 믿으셔도 될 겁니다. 정말 후회 없으실 겁니다. 제가 이 차뿐만이 아니고 수입차 쪽 관련해 가지고 뭐 아우디, 비엠, 벤츠 여러 가지 다양한 품목에 뭐 약간 약간의 뭐 충격으로 인한 가벼운 사고가 있었던 차들을 제가 저렴한 금액에 낙찰을 받아와서 어, 그만큼 수리를 완벽하게 하고 합리적인 금액 완벽하게 하고 합리적인 금액에 공급하고 판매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 저 사람 믿을만하네, 저 사람한테 차 사면 좀 더 싸게 좋은 차를 살 수 있겠네라는 생각을 가지신다 그러면 저한테 미리 예약을 하셔도 되고요. 원하시는 차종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차량도 굉장히 좀 있기 때문에 그 차량 중에 고르셔도 됩니다. 굳이 나한테 매매를 안 하신다 하더라도 차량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거나 좀 궁금한 사항을 자세하게 한번 좀 상담 좀 받고 싶다, 그런 부분이 있어도 저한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무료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어떤 차가 될지 모르겠죠. 신선한 차로 제가 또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 한번 믿고 한번 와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